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사입니다. 저 요즘 새로운 칭호 리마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연말이니까 연말에는 특별 영상을 좀 더 올려드려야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번에 이 장파워 우리 손에 레이커 이 힐러 힐 그 레이키 능력에 대한 부분 제가 말씀드릴 때 처음에 에너지 나올 때 마구 사용하지 말고 나의 에너지가 다 완성된 다음에 내가 각성 주기가 다 지나가고 내가 굉장한 단계에 올랐을 때 그때 이제 공부를 바로 해서 여러분이 그 봉사를 하고 레이커를 하는 치유 봉사를 하는데 사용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는 타인을 내가 완성되지 아니한 사람이, 신격이 없는 사람이 완성되지 아니한 사람이 타인을 이제 치유할 경우에는 그 사기가 나한테 들어서 내 자신이 그걸 정화를 못하기 때문에 내가 단명을 할 수가 있는 부분, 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내가 치유사 능력은 누구나 있고요. 우리 각성되면 누구나 우리 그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오라입니다. 오라장인데 오라인 아우라라고 합니다. 이 아우라에 대해서 오늘 조금 제가 이 말씀을 좀 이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좀 말해주고 갈까 합니다. 이제 때가 되었어요. 제 영상 5편까지 지금 시청하시면서 많은 정보, 많은 지식 쌓으셨죠. 그리고 혜안이 열리셨지요. 그러니까 우리 함께 가는 길이에요. 자, 지금부터 하는 말은 우리 오카다모 키치라는 일본 우리 이제 앞서가신 영적 구루시고요. 이분이 이 그 영적 그 창시자, 그 치유의 의학의 창시자십니다. 이분의 이제 신비의 의술서에 있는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 한번 제가 이 선생님 말씀, 앞서가신 선배님의 우리가 그 예수의 기적 아시죠? 이제 그런 것을 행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 손으로 이루어지고 우리 마음으로 이루어지고 우리 몸과 정신과 육체가 다 하나가 된 신격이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아우라인데, 아우라가 있는 사람의 이 아우라가 어떤 것이란가 제가 여러분께 정확히 말씀드려 볼게요. 이 선생님은 우리 그 오카 다모키치 이 우리 선배님께서는요, 이 부분을 아우라를 영광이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이거 맞아요. 영광입니다. 영광이란 무엇이냐 하면 영의 빛이며 빛이 영이다. 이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존재가 맑거나 많거나 작게나 방사하고 있으며 동물에게도 식물에게도 어느 정도의 영광은 있지만 여기서 인간에 대해서 설명하겠다. 인간이 육체에서 발하는 영광은 보통 사람에 있어서 일명 영이라고 불리우며 영어로는 아우라라고 한다. 예, 이 건강한 사람 또는 마음이 맑은 사람일수록 빛이 강하고 이 영이는 그 두텁다. 그러니까 굉장히 아우라가 두텁다 그것입니다. 아주 높은 수준의 사람은 30cm 정도의 그 아우라를 뿜어냅니다. 적은 사람은 3cm 정도이고요. 보통의 경우 6cm 정도에서 9cm 정도가 이제 아우라를 뿜어냅니다. 그 대체로 이제 많은 분들은 백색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 백색을 비춰요. 그 이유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경험하는 바니까. 그 사람의 영통, 영적 계통에 따라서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해의 영통과 달의 영통이 있는데, 예, 그 태양의 영통은요, 금색을 띠고 달의 영통은 은색을 띈다. 그래서 이제 그 저를 이제 보시면서 저의 그 아우라를 이제 보시는 멋진 아즈나를 가지신 분들이 저한테 병아리색이 아우라가 보입니다라고 그전 영상에서 제가 이제 가끔 댓글 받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제가 태양의 에너지와 달의 에너지 저는 다 갖고 있어서 금색으로 비칠 때가 있고, 그러니까 노란 병아리색으로 노랗게 비칠 때가 있고, 또 제가 하얗게 영상을 보시다 보면 제가 하얗게 굉장히 광채가 나와서 저를 이제 볼 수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제가 이제 그 달의 에너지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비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우라의 색은요, 이 그 보통 이제 금색과, 그러니까 연노란색과 병아리색과 이제 은색, 예, 흰색이 이제 찬란한 흰색이 이제 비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우라가 이렇게 두 가지예요.
그런데 특별한 인간, 예를 들면 그 석가모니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그 흥법 대사나 막 이런 분들이 있나 봐요. 일련 등과 같은 이런 사람들은 보통 사람의 몇 배로 두께와 빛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전 세계만큼 큰 사람은 아직도 한 사람도 나타나지 않았다. 알기 쉽게 말하면 석가모니는 동양의 절반 정도 크기이고요. 그리스도는 유럽의 크기 정도 이렇게 아우라를 비친다고 합니다. 예, 뭐 흥법 대사라는 분이 있는데 이런 그 일련이란 분 등 이런 분들은 이제 일본의 이제 몇 분의 일 정도이고요. 자신의 나라 정도를 이제 비추는 정도의 이제 이 아우라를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각 종교로 이제 확산된 그 한도가 그 크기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도 좋다고 해도 됩니다. 그러나 이 그 아직 그 유례 없이 그 유례 없는 크기가 나오는데 지금은 필요한 만큼의 크기와 강도이지만 이 그 최후에는 전 세계의 크기로 영의가 확장되게는 사람이 나오게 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제 생각에도. 그래서 이 선생님께서도 이제 그 종단에는 이게 굉장히 이제 전 세계를 환하게 비추는 그런 큰 성현이 이제 나올 것이다라고 이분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제 생각도 그래요. 예. 어쨌든 이 아우라는요, 어떤 것이냐 하면 그야말로 그 질병, 빈곤, 투쟁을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부정의 에너지들이 이제 사라지게 하는 그 이상 세계의 그것을 말하는 거고요. 그 크기는 지금은 아직 작지만 빛의 강도에 있어서는 그리스도나 석가모니나 도저히 미치지 못하는 그런 빛이 나오는 그 신격이, 이 신이 있습니다. 그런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태어날 거고요. 앞으로 그럴 거예요. 앞으로 이제 무지개 레인보우 세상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그런 분들이 태어날 겁니다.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빛은요, 질병을 낫게 하는 힘으로 앞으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양성되어져서 이제 태어나야 됩니다. 영성이 이제 대물림이 잘 되어져야 한다 이거죠. 예. 육체를 통해서 모든 병을 치유하는 그런 영적인 아우라를 가진 분이 분명히 자신의 수련 여하에 따라서 봉사의 삶을 가지고 이 세상에 인류에 왔다면 그렇게 그런 분이 태어나겠죠. 따라서 이 빛은요, 그 태양과 그 달의 빛입니다. 두 가지의 합쳐진 것이므로요. 그 열이 있는 사람은 달의 작용으로 식혀지고요. 반대로 차가운 사람은 이 태양의 작용으로 따뜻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빛이 질병을 해소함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기적에서 보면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정도로 이 아우라는 대단한 것입니다. 오늘 아우라 설명 재미있으셨나요? 그래서 아무튼 이 아우라를 여러분이 처음에 손에서 빛이 나오고 레이커가 나온다고 레이키 능력이 나온다고 해서 그거를 처음에는 아무렇게 사용하시고 가슴 차크라가 너무 크게 열려서 측은지심이 올라와서 너무 아무렇게 함부로 사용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이제 신격을 완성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반열에 최소한 1003개 이상은 지나가서 여러 개 정도 이상 들어가야 천수백희 정도의 반열에 올라가야 여러분이 이제 타인을 치유할 때 여러분이 몸이 상하지 않고 또 여러분의 자신을 해하지 않고요. 또 상대도 해하지 않아요. 나의 안 좋은 에너지가, 맑지 않은 에너지가 치유받는 사람에게 전해져서 오히려 그 사람의 병증이 더 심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자신을 잘 수련 정진하셔서 여러분이 이제 잘 레이커를 하시는 그런 봉사하는 생활, 삶과 아니면 직업을 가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자신의 몸도 치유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저는 굉장히 냉증이, 수족냉증이 굉장히 심해서 검사를 하면 냉증이 무슨 병이 있는데 얼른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 그런 병이 있거든요. 굉장히 발이 찬 그런 병이 있는데 그 병을 제가 거기 검사하면 거기까지는 아는데 제가 수족냉증이 너무 심해서 젊은 시절에 고생을 했는데, 저는 이제 각성되고 저는 몸이 따뜻해졌습니다. 예, 저의 아우라가 저를 따뜻하게 몸을 면역이 좋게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제가 식구들은 감기 잘 걸리는데 저는 35살 이후로 감기 걸린 적이 손에 꼽을 정도다. 그리고 코로나하고 독감이 발견되고 뭐 10년이 넘도록 저는 아직까지 그 독감에 걸려본 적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그 정도로 면역의 개인적인 면에서도 이 나의 몸을 상당히 에너지를 잘, 그 바이러스를 잘 태워주는 이런 그 아우라가 그런 면역을 좋게 하는 이런 내 몸의 개인적으로는 그런 굉장히 큰 감사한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아우라를 여러분 있잖아요. 감사해야 되고, 여러분이 이제 영상을 이제 유튜브 영상이나 아니면 이제 어느 이제 각성자님의 이제 강의를 가셨을 때, 그분의 그 몸에서 이 전체적으로 품어 나오는 빛을 백색이나 이제 노란 이제 금색을 보신다면 그분의 에너지 상당히 잘 받으시고, 여러분이 이거는 정신도 치료해 주거든 그런 에너지거든요. 정신병도 고칠 수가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진 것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종교에서 이거를 이제 목사님이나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영적으로 훌륭하신 목사님들이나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그 절에서도 이제 영적으로 훌륭하신 이제 스님들께서 이제 치유를 이제 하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러나 그것도 이제 잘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유튜브 영상이나 이제 이런 분들 보실 때 아우라가 잘 맑게 환하게 비치는 분 있으면 그분 영상 자주 시청하시고, 혹시 주변에 이제 그런 분이 있다면 <laughs> 그런 분 옆에 껌딱지처럼 좀 잘 붙어 다니십시오. 여러분의 에너지를 부정의 에너지를 좋은 에너지로, 긍정의 에너지로 정화시켜주는 그런, 그 아우라 빛 상당히 여러분께 좋습니다. 예, 아셨죠? 그래서 우리 수행자가 내가 봉사를 하는 삶을 살고 싶다. 이렇다면 여러분이 수행, 수련, 정진을 잘 하셔서 높은 반열까지 올라오셔서 신격이 천수백희가 된 이후로 여러분이 이제 그 세상에 치유하는 그런 봉사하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가시면 여러분이 이번 생에 오셔서 좋은 일을 하고 가기 때문에 다음 생은 여러분이 결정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신계로 갈지 인간계로 갈지 아니면 다른 우주로 갈지 천계로 갈지 천단계로 갈지 여러분이 결정하실 수 있는, 아니면 가만히 있을지 능력을 티켓을 받게 됩니다. 아셨지요?
그래서 이 아우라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 분 별로 없을 거예요. 그쵸, 여러분? 오늘 우리 제가 전하는 이야기도 아우라에 대한 영상도 알고자 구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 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나눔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